안녕 얘들아, 앤디 선생님이야. 자, 이번 영상에서 배울 거는 상태동사야. 그러니까 상태동사 페이지를 꼭 피고 시작하고, 이 영상을 보기 전에 현재형, 그치? 현재형하고 현재 진행형, 이거는 꼭 보고 시작해야 돼. 알겠지? 상태동사를 배우려면 현재형과 현재 진행형을 모르면 여기서는 더 헷갈릴 거야. 그래서 그 현재형과 현재 진행형을 잘 모르는 사람은 꼭 그거 보고 수업 시간에 선생님하고 공부하고 오고. 자, 상태동사 한번 볼게. 상태동사 보면은 옆에 진행형 불가동사라고 있지? 같은 말이야. 상태동사들이란 게 있는데 진행형으로 못 쓴다는 얘기야. 상태를 나타내는 동사들이라고 해서 현재 진행형으로 못 쓴다고 그래. 그리고 선생님은 수업 시간에 no ing verb라고 그래. 그냥 ing로 못 쓴다라고 그냥 선생님이 만들어낸 거야, 이 표현은. 자, 그렇게 알고 있고, 그 아래 보면 진행형으로 못 쓰는 동사들, 그러니까 현재 진행형으로 못 쓰는 거야. be동사 플러스 ing. 이게 안 되는 거야. 옆에 보면은 현재 시제뿐만 아니라 모든 진행형 시제가 불가하다 이렇게 써 있잖아. 현재 진행형 영상 보고 오라고 했잖아. 현재형이랑 현재 진행형. 근데 이게 현재 진행형 배우고 나서 우리가 이거 상태 동사를 배워서 현재 진행형에 못 써 이렇게 얘기는 할 건데, 사실은 과거 진행형, 미래 진행형, 뭐 현재 완료 진행형, 과거 완료 진행형, 미래 완료 진행형, 이렇게 여섯 개의 진행형이 있어. 열두 개 시제 중에 여섯 개 진행형이 있거든. 이 여기는 다 못 써. 그냥 진행형이면 다 못 쓰는 거야. 근데 우리가 여기서 이제 현재형, 현재 진행형 배우고 하니까 현재 진행형에 못 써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모든 진행형 불가해. 그거 꼭 알아두고. 그 아래 내려가서 볼게. 여기는 선생님이 뭐 해줄 수 있는 건 없고 너네들에게 외워야 될 부분이야. 이 단어들이 주로 현재 진행형으로 못 쓰는 상태 동사들이야. 그래서 얘네들 일단은 외워야 돼. 좀 두꺼운 글씨로 have, see, look, smell, taste, think 이렇게 돼 있잖아. 얘네들은 예외야. 예외가 있어. 그래서 얘네들에 대해서는 따로 영상에서 다룰 거고, 일단은 여기 얘네들을 외워야 돼. 그래서 뭐 소유, 가지고 있다, 내 거다 이런 거, 얘네들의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들, 그리고 감각, 보고 듣고 느끼고 이런 말들을 가지고 있는 동사들, 그리고 감정, 뭐 사랑하고 좋아하고 얘네들로 된 단어들, 그리고 생각하는 거, 뭐 생각하다, 믿다, 뭐 뜻하다 이런 것들, 이렇게 해서 이 단어들의 뜻 군으로 나눠 놓은 거야. 그래서 이렇게 요거 외우고, 그 아래 보면은 예문을 들어놨어. 그래서 진행형으로 쓰면 틀리고 단순형으로 써야 한다. 그러니까 진행형으로 쓰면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문장 볼게. 자, example 첫 번째 거. I'm having money 이렇게 있잖아. 이게 돈을 가지고 있다는 걸 얘기할 때 내가 어떻게 생각하면 한국말로 보면 내가 지금 돈을 가지고 있으니까 I'm having money라고 하는데 이러면 안 돼? 이러면 뭐 돈을 먹다 막 이런 식으로 들려. I have money. 지금 이렇게 파란색으로 된 데 있지? I have money라고 해야 돼. 그 다음에 보면 hear 이라는 동사를 썼잖아. 그러면 어, 나 너, 너 소리 안 들려. 나 네가 하는 말 안 들려. 이런 말인데 he isn't hearing you.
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얘기야. 나 지금 안 들려. 뭐 너 말 안 들린다는 얘기야. 그래서 지금이라도 그 옆에 있는 he doesn't hear you 이렇게 해야 돼. 알겠지? 아, 그 사람은 너 못 들어. 너만 너가 말하는 거 안 들려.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. 어, 주어가 I가 아니고 아니니까. 그리고 그 다음에 보면은 이제 like라는 동사를 써서 했지. 그래서 are you liking me? 너 나 좋아하냐? 이러면 지금 좋아하는 것 같아서 are you liking me? 이러는데 이러면 안 돼. Like는 ing로 못 써. 뭐 마찬가지로 hear이나 have 같이 앞에 나왔던 것처럼. 그래서 뭐라고 써야 돼? 너 나 좋아하냐? 너 나 좋아하고 있냐? 이 말도 do you like me? 이렇게 써야 돼. 현재형으로. 그 다음에 가면 know라는 동사. 알다잖아. 그 사람이라고 할게. 그 사람 이거 알아? 알고 있어? 이렇게 알아? 알고 있어? 이거 두 개 다? 알아는 현재형이고 알고 있어는 현재 진행형이지. 근데 알고 있어? 이 말도 isn't she knowing this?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고 doesn't she know this? 이거는 이제 부정 의문문이라 알고 있어가 아니고 알고 있지 않아 하겠지? 현재 진행형으로 못 쓰는 동사는 한국말로 했을 때 현재 진행형이라도 현재형으로 써줘야 돼. 현재 진행형으로 쓰면 안 돼. 그러니까 이 동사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 동사들은 현재형으로 써주는 거야. 현재 진행형으로 쓰면 안 돼. 근데 선생님이 다시 한번 얘기할게. 현재 진행형을 배우고 와서 이 상태 동사란 걸 배워서 현재 진행형이라고 얘기를 하고 여기는 지금 현재나 현재 진행형 예를 예문밖에 없잖아. 근데 원래는 진행형, 모든 시제의 진행형은 안 돼. 과거 진행, 미래 진행, 완료 진행, 과거 완료 진행, 미래 완료 진행. 뭐가 진행이 들어가잖아. progressive란 말이 들어가잖아. 그 시제에는 얘네 동사들은 다 못 써. 알겠지? 그래서 예를 들어서 I knew 이렇게 하지. know라는 동사의 과거형 I knew 이렇게 하지. I was knowing 이러면 안 돼. 그래서 모든 진행형 시제에 불과해. 단어들 있잖아. 상태 동사도 이거 꼭 외워주고 문장들 보고 아, 이렇게 쓰면 안 되는구나 라고 이렇게 파악해 놓고 수업 시간에 또 선생님하고 와서 연습하고 문제 풀다 보면 어, 더 많이 이해할 수 있을 거야. 여기까지 즐겁게 공부해줘서 고맙고 이거 표 꼭 외우고 수업 시간에 또 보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봐. Goodbye.